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 고난주간 두 번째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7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아멘. 자, 만물의 마지막, 우리 삶에도 마지막, 늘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고 근신하고 기도해야 될 그런 시간이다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정신 차리고 살아가기 위해서, 깨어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좀 더 묵상하고 깨달아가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을 의의 무기로서 의도하셨습니다. 로마서 6장 12절에서 13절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자, 우리 말고 말고 그리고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완전히 새로운 생명을 받은 자로서 그렇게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죠. 이전에 나는 완전히 죽었고 다시 살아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것처럼 하나님께 드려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연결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주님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죄의 그 흐름을 끊어버리고 그 남은 때 우리의 나머지 인생 모두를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려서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의도하셔서 고난받으셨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 너희도 동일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무장을 해라. 갑옷을 삼아서 그것을 입으라는 것이죠. 착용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완전히 받아들여서 내 것으로, 내 몸처럼 그렇게 두르고 무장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는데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 항상 그냥 죄사함만을 생각합니다. 용서만을 생각한다는 것이죠. 물론 그것은 굉장히 핵심적이고 중요한 메시지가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곰곰이 따지면서 생각을 해보면 죄사함을 위해서는 피 흘림이 있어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피 흘리는 방법은 여러 가지 아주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깔끔하게 죽는 방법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 받으신 고난을 보면 너무 과도하다. 왜 이렇게 고난을 받으셨나? 이렇게 생각할 만큼 굉장히 과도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많은 고난을 받으신 것이죠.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 면류관을 쓰고 홍포를 입으시고 또 그걸 벗기시고 그리고 골고다까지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서 그 6시간 동안 고통을 받으시고 왜 이런 죽음이 필요했는가? 그냥 깔끔하게 죽으셔도 죄사함은 되는 거 아닙니까? 제사장이 양을 잡을 때 양을 몽둥이로 패지 않습니다. 채찍으로 때리지 않습니다. 가시관을 씌우지 않습니다. 침 뱉지 않습니다. 양에게 자기가 불태울 나무 지고 가게 하지 않습니다. 양은 대우를 잘 받습니다. 제물이니까. 깔끔하게 고통 없이 심장을 찔러서 그렇게 죽이고 그 다음에 고통 없이 각을 뜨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왜 그렇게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는가? 이 말씀 보시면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자, 문맥에서 이 본문이 좀 어색하게 나옵니다. 누가 고난받았는지, 내가 받았다는 건지 그가 받았다는 건지 이것이 애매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심지어 다른 번역본을 보면 우리가 받는 고난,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받아서 죄를 그치게 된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원문과 맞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원문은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육체의 고난을 통해서 죄를 그치게 하기 위해서 받으신 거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 목적이 육체의 고난을 받아서 죄를 끝장내기 위해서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누가? 주님께서 그렇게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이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그 동일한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믿을 때에 우리의 삶이 완전히 육체의 죄를 끊고 그 남은 때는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의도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다른 다양한 번역본들을 비교해 보다가 두란노에서 나온 우리말 성경에서 저와 비슷한 생각으로 번역이 된 것을 봤습니다. 읽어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무장하십시오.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분이 죄를 끊으셨기 때문입니다. 네. 그 육체의 고난을 받으신 이유가 죄를 끊기 위한 목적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좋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그 뒤로도 문맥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3절에 보시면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제는 지나간 때가 족합니다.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닌 다른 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방탕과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 향락, 우상숭배 이런 것. 특히 이방인의 뜻을 따라, 이것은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을 따라 이렇게 번역해도 좋은 것입니다. 그냥 백성들을 따라서 살아간 것이죠. 너무나 일반적인 삶을 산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전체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완전히 죄를 끊고 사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4절 말씀이 적용되는데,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여기서 이상히 여기다 하는 것은 굉장히 낯설다 하는 표현입니다. 너무 낯선 거죠. 너무 다르게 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막 비방하고 욕하고 왜 그렇게 사니 하고 이해가 안 되니까 그렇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과연 다른 사람들에게, 일반인들에게 완전 낯선 삶인가?
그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육체의 고난을 완전히 영접하면 우리 몸을 의의 병기로서 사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의 병기로서 사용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구약에 살펴보면 엘리사 선지자가 그 육체를 얼마나 의의 병기로 사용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넴 여인이 그 아들이 죽었을 때 엘리사 선지자를 모시고 왔죠. 그때에 엘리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코와 눈과 입을 그 아이에게 맞추고 그 위에 몸을 펴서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자기 몸을 사용한 것이죠. 처음에는 지팡이를 사용했고 그 다음에 몸을 사용했습니다. 결국은 그 아이를 살려낸 거죠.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는 얼마나 그 몸이 무기로서 잘 드려졌던지 죽고 나서 그 뼈를 장사 지냈는데 도적들이 와서 엘리사의 무덤에 던지니까 뼈에 닿으니까 그 죽은 자가 살아나는 그런 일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그 몸 전체 뼛속까지 하나님 앞에 의의 병기로서 드려진 몸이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신약에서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 역시 그 앞치마까지도 가져가서 사람들이 얹으면 병도 낫고 귀신도 떠나가고 이런 일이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어떻습니까? 그 몸에서 비치는 그림자까지도 누구한테 덮이면 병이 낫는 이런 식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물론 안수해서 많은 병자를 고치고 또 안수하면 성령이 임하시고 이런 일이 있었던 거예요. 다 몸을 사용한 것이지 않습니까? 모세는 자기 몸과 함께 그 지팡이를 가지고 또한 하나님 앞에 쓰임 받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의 병기로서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되는 것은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 몸 전체에 적용하고 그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실 때에 그냥 우리가 감동하는 것으로 끝내면 안 됩니다. 우리 모든 삶에 완전히 주님의 고난을 영접해야 됩니다. 그분의 십자가뿐만 아니라 그분의 고난까지도 영접을 해서 우리 삶에 철저하게 적용해야 됩니다. 그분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분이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철저하게 적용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질병에 의해서 지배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님께서 그 질병을 다 감당하셨기 때문에, 그 채찍에 맞으심이 그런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고난을 철저하게 우리 육체에 적용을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육체에 적용하는 것은 우리의 몸이 더 이상 죄에게 드려지지 않고 더 이상 음란과 정욕과 방탕함과 더러운 것이나 향락이나 술 취함이나 이런 일반적인 삶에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구별된 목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 몸 전체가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드려져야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할 때에 주님 앞에 우리 몸이 바로 무기라는 것, 그것을 위해서 주님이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주님이 받으신 고난으로 말미암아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우리 앞에 당한 경주, 하나님의 부르심, 그 거룩한 부르심을 향해서 달려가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의의 병기로 드려서 살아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더 깊이 뼛속까지 우리의 몸에, 우리 육체에 적용을 해서 이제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말고 주님 앞에 거룩하게, 의롭게 병기, 하나님의 무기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